안녕하세요, 김주용입니다. 이 번호가 이상하죠? 오늘 일본에 있습니다. 오늘은 스즈키가 만든 대표적인 경차, 우리나라에서도 뭐 많이 볼 수는 없지만 좋아하는 분들은 너무도 많은 스즈키의 허슬러라는 경차예요. 이게 이제 생긴 모양 보면은 너무 귀엽고 깜찍하고 뭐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리고 차체는 보시면 약간 높은 스타일, 보통의 승용차, 저 옆에는 도요타의 옛날 그 마크2라는 차인데 그것보다도 그 우리나라로 보면 아마 아반떼하고 소나타하고 중간 정도 되는 사이즈일 텐데 그거보다도 훨씬 높잖아요. 이런 거를 톨보이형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도 요즘 이제 경차가 톨보이 형태로 나오는데요. 일본은 꽤 오래됐죠. 그런 이제 톨보이형이라고도 부르는데 요즘 유식한 말, 요즘 많이 쓰는 말로는 CUV라고 부르면 될 것 같아요. 뭐 크로스오버 SUV 뭐 이렇게 불러도 될 것 같고요. 승용차 감각을 가지고 있지만 SUV의 형태하고 거의 유사한 패키지나 차량의 형상을 가지고 있다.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엄청 인기 많은 이유는 우리나라에 일본 경차들이 좀 들어왔었잖아요. 요즘은 법률 때문에 안 되게 됐지만 그 경차들 중에 요렇게 깜찍하고 이쁜 차가 뭐 몇 있었잖아요. 그 예를 들면은 라팡이라든가 요런 차들이 있었는데, 뭐 카푸치노라든가 그런 것들 중에서도 특히 요 이제 허슬러는 일반 사람들이 타기도 괜찮고 그러면서도 디자인은 엄청 예쁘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약간 이제 눈망울이 진 것 같은 모양의 헤드램프, 이런 것들이 키포인트고요. 이런 게 이제 실내에도 그대로 연동이 돼요. 한번 실내 보실까요? 자, 키를 열게요. 여기 보시면 요 ventilation 되는 부분의 디자인이라든가, 여기 보시면 스피커의 디자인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부 같은 계열의 디자인이고요. 또 외부 색상하고 똑같이 대시보드 쪽도 디자인이 돼 있다든가 이런 것들이 그 디자인이라고 할까요? 귀여움이라고 할까요? 거기에 핵심적인 포인트입니다. 이 차는 우리 집사람이 그 일본에서 사용을 하기 위해서 구입한 차예요. 그 전에 북해도에 있는 친구가 선물을 한 20만 킬로짜리 차를 계속 타고 있었는데요. 드디어 이제 한계에 도달해서 얼마 전에 구입을 했습니다. 뭐 새 차로 구입을 한 건 아니고 중고로 구입을 해서 이것저것 자세한 걸 좀 살펴봤는데, 엄청 좋더라고요. 실용적이고 또 출력이나 이런 것들은 뭐 경차니까 660cc, 그게 이제 일본 경차의 기준이거든요. 그래서 출력은 뭐 별로 볼 것도 없고 언덕길 올라가는 것도 좀 힘들어하고 그러는데요. 그래도 디자인 하나만큼은, 그리고 실내 공간의 크기 이런 것만큼은 정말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정말 좋은 차라고 볼 수 있겠어요. 실내 모습 한번 다시 보실게요. 이게 스즈키 허슬러의 실내의 모습입니다. 뭐 전방은 이렇고 뒤쪽도 한번 보실까요? 뒤쪽은 이런 모양입니다. 생각보다 꽤 넓죠. 그리고 트렁크도 미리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열고 뭐 뒤에 수납 공간은 크지는 않습니다. 이게 기능적으로 상당히 완성도가 높은데요. 예를 들면 폴딩은 여기를 눌러서 앞으로 이렇게 숙이는데, 이 폴딩을 했을 때 완전히 플랫하게 폴딩이 됩니다. 그래서 뭐 엄청나게 뒤에서 오랫동안 운전하고 갈 때 애들이 그냥 누워서 간다든가 앉아서 놀면서 간다든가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그리고 이제 볼트 구멍 같은 게 있어요. 액세서리 홀이라고 돼 있는데, 별도로 추가로 예를 들면 여기 네트 같은 거를 사서 뒤쪽에 고정을 한다든가 짐들을 그런 때 쓰는 홀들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또 C가 라이터를 넣는 소켓이 있어서 여기에서도 전원을 빼서 쓸 수 있죠. 뭐 이런 것들이 세심하게 잘 만들어져 있어요. 이것도 이제 시트를 이렇게 내릴 때 여기를 보시면 틈이 생기지 않도록 이렇게 같이 판넬이 같이 움직입니다. 같이 움직이면서 플랫하게 구성을 하도록 그렇게 돼 있어요. 너무 실용적으로 잘 만들어져 있죠. 앞모습도 다시 한번 보실게요. 뒤쪽도 상당히 넓고요. 앞에 오면은 기능적인 것들도 상당히 수준이 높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윈도우 조작하고 뭐 백미러 조작하고 하는 것들은 전부 오른쪽 도어 트림 안에 있고요. 이 부분이 핵심인데 기능들이 엄청 많아요. 보시면은 시트 따뜻하게 하는 거, 그 다음에 전방에 장애물이 있을 때 추돌을 방지하는 기능을 쓸 거냐 말 거냐, traction control 쓸 거냐 말 거냐, 그 다음에 이거 idling stop, 그러니까 연료를 뭐 신호 대기 같은 데서 연료 절감을 위해서 엔진을 정지하는 기능이 있는데 그거를 쓸 거냐 말 거냐, 또 헤드램프 위치를 조금 더 상단으로 올릴 거냐 말 거냐. 이거 벤츠 W124 같은 데 있었던 거잖아요. 근데 이거 지금은 이런 경차에도 들어와 있습니다. 실내에 앉아서 조금 더 상세히 보실게요.
자, 저 계기판은 엄청 심플한데 RPM은 안 나오고요. 근데 이게 시동 키면은 엄청 예쁜 색상이 들어옵니다. 파란색이 메인이고 녹색, 빨간색 이런 것들이 보조로 같이 들어와요. 그리고 여기는 내비게이션하고 오디오 시스템이 같이 들어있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고요. 여기는 공조하고 오토매틱 레버가 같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예전에는 센터 fascia에서 armrest까지 쭉 연결돼서 운전석, 조수석을 구분을 하는 가운데에 구조물 같은 게 있었잖아요. 요새는 점차 없어지는 형태인데 일본 차들은 꽤 오래전부터 그렇게 돼 있었어요. 그리고 글러브 박스도 총 3개의 글러브 박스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이제 맨 아래쪽에 있는 글러브 박스, 그리고 맨 위에 있는 글러브 박스, 얘네들은 다 뚜껑이 있고요. 요 가운데에는 뭐 예를 들면 휴지라든가 이런 것들을 넣어놓고 금방금방 쓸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운전석하고 조수석은 시트를 따뜻하게 하는 장치의 위치가 서로 다르기는 해요. 요거는 뭐라고 할까, 조수석에 있는 사람을 배려한다 이런 느낌이 있기는 하지만 잘 보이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또 숨어있는 기능 중에 하나, 바로 요 기능입니다. 이 USB 꽂아가지고 바로 전원을 쓸 수 있죠. 요즘 이제 핸드폰이나 이런 거 충전할 때 그렇게 돼 있고요. 소켓, 예전에 그 라이터, 시가라이터 소켓은 두 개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 굉장히 기능이 그래도 경차인데도 다양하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도 또 수납 공간이 있네요. 여기 저는 이제 안경 넣어놓는 공간인데, 예를 들면 티켓이라든가 고속도로 다닐 때 요즘 이제 하이패스 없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저기에다가 티켓 넣거나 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는 뭐 조수석 쪽에도 이렇게 에어백이 있고요. 운전석은 뭐 당연히 있고요. 그래서 경차지만 상당히 넓은 공간, 넓은 실내 공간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출력은 좀 약하기는 하지만 연비는 상당히 좋고 뭐 이런 형태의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운전도 해볼게요. 자, 먼저 시동을 걸겠습니다. 여기 이제 시동 버튼 여기 보이시죠? 자, 시동 걸렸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주 예쁜 불들이 좀 들어와요. 브레이크는 사이드 브레이크는 풋 브레이크 형태로 돼 있고요.
다시 밟으면 해제가 됩니다. 이제 운전 한번 해볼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얘가 이제 660cc짜리 경차예요. 우리나라는 1000cc까지가 경차 기준인데 일본은 660cc까지가 경차 기준이거든요. 근데 대개 이제 660cc 정도 되면은 파워가 너무 약해서 조금 파워를 높이는 차들은 배기량 기준은 달라질 수 없으니까 터보를 장착하거나 그렇게 합니다. 이 허슬러에도 제가 터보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 차는 일단 터보는 장착돼 있지 않은 차예요. 운전해보면 전체적인 느낌은 아쉽게도 약간 톨보이 형태에다가 서스펜션이 조금 하드하게 세팅되어 있는지 통통 튀는 느낌이 듭니다. 워낙 이제 휠베이스가 짧고 그리고 또 타이어도 작고 몸체는 좀 높고 크고 뭐 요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이전에 다른 경차들, 일본 경차들도 여러 개 타보기도 하고 또 집사람이 오래 타기도 하고 했거든요. 예를 들면 다이하츠의 무브 같은 차, 그런 차들은 통통 튀는 느낌은 거의 없었어요. 여기서 좌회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차가 가지고 있는 한계점이라고 할까요? 내리막길에서는 잘 가고요. 오르막길에서 너무 힘들어합니다. 여기 이제 터보가 장착되어 있지 않은 차라서 그런데요. 뭐라 그럴까요? 1단에서 출발할 때, 그러니까 오르막길을 포함해서 일반 도로에서 출발할 때 엔진 소리가 조금 너무 크다고 할까요? 아니면 거칠다고 할까요? 그런 느낌의 엔진 소리를 내요. 그랬다가 RPM이 살짝 높아지면 그런 느낌은 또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요 이제 허슬러가 가지고 있는 한계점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우리나라에서 만약에 탄다 그러면 뭐 시장 가고 근처 가고 또 이제 젊은 분들, 그런 분들이 알콩달콩 예쁘게 살고 또 즐기면서 살고 요런 정도로는 괜찮지만 좀 속도를 내고 그리고 스포츠 드라이빙을 즐기고 이런 분들한테는 좀 잘 안 맞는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엔진 소리 느껴지시나요? 조금만 밟아도 엔진 소리가 되게 거칠게 나요. 여기에서 좌회전 좀 이따 할 건데요. 거기서 한번 보시죠.
자, 일본은 이렇게 횡단보도에 사람이 있어도 지나가면 그냥 가도 됩니다. 자, 지금은 엔진 소리가 다시 괜찮아졌고요. 저기에서 잠깐 정지했다가 출발할 때 엔진 소리가 어떻게 나는지, 이게 이제 카메라에 잡히는지 안 잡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말을 안 하고 들어보세요. 혹시 들리나요? 뭐 이렇습니다. 그래서 1단에서 출발할 때 엔진 자체가 내는 토크가 작아서 그거를 급격하게 올리려고 세팅이 그렇게 된 건지, 아니면은 이 차 자체가 뭐 엔진 자체가 그렇게 처음부터 토크라든가 이런 거하고 상관없이 1단에서 미션하고 매칭될 때 그렇게 조금 뭐 미스나 잘못된 것들이 있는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우선은 1단에서 출발할 때 토크가 많이 필요한 시점에 그때 조금 위화감이 느껴지고, 좀 이따가 저기 이제 오르막길이 나올 텐데요. 오르막길에서는 힘 없는 게 느껴져요. 속도가 안 납니다. 그나저나 경치 엄청 좋지 않아요? 지금 이제 가을 되고 그래서 경치 좋은데, 일본은 한국보다 도쿄는 서울에 비하면은 기온이 한 5도 정도가 낮습니다. 겨울에도 영하로 떨어지거나 그러지를 않고요. 그래서 가을이 조금 우리나라보다 늦게 온다고 보면 되는데, 지금 정말 좋은 계절이에요. 그래서 운전하면서도 거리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자, 저기 가면 오르막길이 약간 경사 오르막길이 있어요. 저기에서 어떻게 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악셀은 지금 아주 살짝만 밟고 가고 있는 중이에요. 요 옆에도 이태리차 전용의 공장이 있습니다. 간판도 안 걸고 하는 공장이에요. 예, 역시 부담스럽게 올라가는 소리가 조금 느껴지고요. 그래도 뭐 혼자 타고 갈 때는 그런 대로 괜찮네요. 항상 가족들이랑 이 차를 같이 타면 3명, 4명 타게 되잖아요. 그렇게 했을 때는 조금 더 버거워하는 느낌이었는데, 오늘은 제가 혼자 운전하니까 조금 나은 것 같다라는 생각도 일부 들긴 하네요. 저기 오르막길입니다. 악셀을 살살 밟고는 올라가기가 좀 어렵고요. 조금 더 급하게 깊게 밟아야 되고요. 여기에서 왼쪽으로 또 가볼 텐데요. 여기도 또 오르막길이거든요.
이런 이제 소리들이 잘 카메라에 잡혔으면 좋겠는데 상당히 버거워하는 게 느껴집니다. 역시 뭐 혼자 타도 경사가 조금 급한 곳으로 올라가면 엔진이 부담스러워하는 건 사실이네요. 예전에 탔던 그 집에서 탔던 다이하츠 무브는 그 터보가 장착된 660cc 엔진이라서 이런 오르막길이라든가 또 힘이 필요한 곳을 갈 때도 큰 부담 없고 또 기분 좋은 소리를 내면서 갔거든요. 근데 요거는 그렇지 않고 좀 그 거친 음을 내면서 힘들어 하면서 올라가는 게 느껴집니다. 요 옆은 보육원이에요. 애들 유치원하고는 또 개념이 달라서 유치원 가기 전에 애들이 있는 곳입니다. 자, 대략 이런 형태의 차예요. 허슬러의 주행 감각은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에도 경차를 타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잖아요. 경차를 탄다는 게 이게 뭐 창피한 게 아닙니다. 일본은 제가 이렇게 다니면서 느껴보는 걸로는 거의 절반 정도가 경차예요. 그러니까 경차 타는 게 어떻게 보면은 일본에서는 당연하고요. 이게 부를 판단하는 기준도 아니고, 그렇다고 또 이 경차를 탄다고 해서 꼭 그 안전상에 불이익이 있는 거 또는 위험한 거 이런 것도 또 아닌 것 같아요. 그런 것들 잘 생각을 해서 경차를 경제적인 이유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탄다면 충분히 만족스럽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특히 이렇게 예쁜 모습의 경차, 허슬러라든가 이런 것도 있고, 우리나라에도 뭐 요새 나오는 경차들은 그런 대로 예쁘잖아요. 그런 경차를 타고 경제적이고 실용적인 생활을 하면서, 그리고 돈은 많이 모으시고, 그리고 좋은 집도 사시고 이래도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도 들게 됩니다. 오늘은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인기가 많은 경차 스즈키 허슬러를 봤는데요. 이런 허슬러 같은 차도 우리나라에서 하나쯤 또 나오지 않아도 나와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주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